오늘도 진일보합니다. 수박 한 통에 30만 원? 보통 수박보다 두세 배 크고 무게는 10에서 30kg. 8월 말부터 10월까지만 맛볼 수 있는 단 두 달짜리 한정판 수박입니다. 줄무늬 없이 파랗게 생겨서 푸랭이라고도 불리는 무등산 수박인데요. 오늘 김성수 국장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수박 한 통이 30만 원 한다. 이거 얘기 들어보셨습니까?
많이 들어봤습니다.
네.
저는. 광주 분들은 다 아는 수박인데 이름은 무등산 수박이라고 광주의 명물이죠.
아, 어떤 수박입니까? 네네.
보통 수박보다 더 크고 무게도 한 10에서 30kg 이상 나갑니다. 줄무늬가 없다 해서 푸랭이라고 불린다고 하네요.
겉모습만 보고 좀 이게 호박 아니냐 오해도 받지만 오랜 역사를 자랑하는 앞서 말씀하신 광주의 명물입니다.
무등산 수박 역사를 말씀을 드릴게요. 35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야 되는데요. 몽골에서 종자를 가져왔는데 무등산 자락에서 씨를 뿌렸더니 그 맛과 향이 아주 뛰어납니다. 그래서 조선시대에는 임금님한테 바치는 진상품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뭐 문헌에도 여러 등장할 정도고, 그리고 일제 강점기 때는 뭐 광주하면 무등산 수박 이렇게까지 할 정도로 전국에서 상인들이 이 수확시기면 몰려들고 있고, 우리가 또 광주에서 또 서울로 유학 갔던 우리 학생들이 하나씩 들고 교수님한테 아니면 친인척한테 갖다 주기도 하고 그랬다는 귀한, 아주 귀한 선물이었다고 합니다.
아, 그렇습니다. 예, 예. 아, 그렇습니까? 아무리 그래도 이 수박 한 통에 30만 원은 좀 비싸지 않습니까?
아닙니다.
<laughs> 아, 그렇습니까?
왜요? 농가가 키우는 노력이 너무 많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가격이 책정되는 이유가 좀 있습니까?
이게 비싼 이유가 몇 가지 있어요. 일단 이 수박이 크는 지역이 아주 특이합니다. 왜냐하면 무등산 해발 한 300에서 400m 산기슭에 자라는데요. 이 친구는 시끄러운 거 안 좋아하고요. 사람 많은 건 또 안 좋아합니다. 오로지 청정 자연에서만 키우는 방식도 다른데요. 일단은 이 땅을 1m 넘게 팝니다. 꼬마 껍질이라는 석회 이런 퇴비로, 인공 퇴비 안 들어가요. 아주 싫어합니다. 싹이 돋아나면 가장 싱싱한, 너무 괜찮은데 빼고 나머지는 뜯어버립니다.
엄청 손이 많이 가는 작업들이네요.
그러죠. 손도 많이 가고 욕심을 안 냅니다.
네네네.
농가들이. 한 줄기에 하나, 두 개 정도 수확을 하기 때문에.
희소성이 있는 거네요.
그러죠. 우리가 뭐 한 달 한 달 장인정신이 필요하다 하잖아요.
네.
굉장히 귀하게 키워집니다.
그러니까 저희 그 명품계 에루샤 말을 하는데 그 수박계 약간 에르메스 같은 그런 명품 <laughs> 과일이네요. 그런데 이 수박 이렇게 명물이고 명품인데 사라질 뻔한 적도 있었다면서요.
그럼요. 1973년에 무등산 일대가 그린벨트로 지정이 되면서 재배가 금지가 됐죠.
예.
하지만 반전은 있다 없다.
네.
있겠죠. 그렇죠.
1976년도에 향토 특산품 제1호로 지정이 되면서 재배가 다시 허용된 거죠.
네.
그리고 2024년도에 무등산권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 지구푸드라 등재돼가지고 글로벌한 명품 수박이 됐습니다.
또 유네스코라는 약간 브랜드를 또 입은 무등산 수박이네요. 실은 또 무등산 수박 광주 사람들도 좀 못 먹어본 사람 <laughs> 많잖아요. 진짜 다들 비싸서 선뜻 좀 사기가 쉽진 않은데.
그 제장 같은 얘기인데 저는 많이 먹어봤습니다.
아, 그러십니까? <laughs> 역시.
<laughs> 많이 먹어봤는데 농담이고요.
국장님.
저는 이제 싼 걸 찾아서 먹는데 30만 원짜리 저희 구경도 못하죠.
아, 네네네. 30만 원이면 제 용돈인데요.
한 달 정도? 살짝 오해하실 것도 있는데 모두가 30만 원 하는 건 아닙니다. 보통 30kg짜리 대형 어마어마한 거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거는 이제 30만 원 정도 하겠죠. 좀 저렴한 10kg짜리 이런 것들은 3만 원대에도 판매가 됩니다.
네네.
광주 북구 큰곡동 공동 직판장에 가면 저렴하게.
아, 현장 가면.
그렇죠. 꼭 한번 가보시면 좋겠고요. 전국의 백화점에서 판매됩니다. 여러분.
올해는 꼭 저도 좀 국장 옆에 붙어가지고 <laughs> 한번 얻어먹어보고 싶습니다.
이거 안 먹으면 모릅니다. 여러분들 맛이 궁금하시죠? 우리가 직접 한번 이 맛을 한번 들어볼까요?
무등산 명품 수박은 일명 약수박이요 건강수박이라고 합니다. 특유의 감칠맛과 진한 향이 있습니다. 수박 본연의 향맛이 있고요. 과육은 부드럽고 연한 선홍빛을 띠는데 그 과육 하얀 부분이 장아찌도 되고 깍두기도 되고 나물까지 해서 먹을 수 있답니다. 버릴 게 없어요. 아주 맛있는 푸랭이를 고를 수 있는 방법이 1번이 진초록이고요. 두 번째, 두드려서 장구 소리가 날 때 아주 좋다고 합니다. 세 번째, 이 꼭지 부분입니다. 여러분, 이 꼭지 부분에 보면 솜털이 나 있고 여기 굵잖아요. 예, 이렇게 노랗게 잘 물들어갔을 때 잘 익었다고. 지금 통통통 장구 소리 나잖아요. 이걸 잘 익은 푸랭이라고 합니다. 광주의 자랑, 북구의 보물, 한반도의 엄청난 명품 수박, 무등산 수박 판매부장이었습니다.
네, 세계 어디에도 없는 특별한 수박, 무등산 수박, 푸랭이 이야기 듣다 보니까 정말 맛도 생김새도 궁금해지는데요. 올여름 마무리는 무등산을 가득 담은 시원한 무등산 수박과 함께 하신 건 어떠신가요? 네, 다음 주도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내일도 진일보 합니다.
갑니다.